누구세요? 누구지? 어, 강아지. <laughs> 일단 들어와. 강아지, 너 주인님한테 연락도 없이 갑자기 누가 이렇게 찾아오래? 껴안으려고 하지 마. 서 있어. 왜 왔어? 음, 주인님이 보고 싶어서 왔다고? 강아지, 주인님이 아무리 보고 싶어도 이렇게 갑자기 찾아오는 건 예의가 아니지. 그쵸? 항상 주인님이 예뻐해주고 잘해줬는데 예의는 지켜야지. 그치? 갑자기 이렇게 찾아오니까 많이 놀랬잖아. 강아지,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지? 그런 게 있으면 말해줘. 우리 강아지 이런 적 없었잖아. 이리 와. 주인님이 안아줄게. <laughs> 따뜻해? 주인님이 따뜻해서 좋아. 우리 강아지도 따뜻한데? 따뜻해서 좋아. <laughs> 이렇게 늦은 시간에 주인님 집에 왔다는 건 자고 가려고 하는 거 아니야? 그치? 너 정말 주인님이 보고 싶어서 온 거야? 진짜 보고만 싶어서 온 거냐고. 대답 잘해. 진짜 보고 싶어서 온 거라고? 난 우리 강아지의 마음이 다 보이는데. 그럼 우리 오늘 손만 잡고 잘까? <laughs> 왜 대답을 못해? 주인님 보고 싶어서 온 거라며.
그니까 주인님 손만 잡고 자도 괜찮잖아. 음, 말해봐. 주인님이 보고 싶기도 했고 다른 것도 생각이 났다고? 강아지, 다른 게 뭔데? 다른 게 어떤 건데? 어떤 걸 말하는 거야? 주인님이 보고 싶기도 했고 다른 것도 생각났다며. 어떤 거 생각났어? 손으로 가리켜봐. 손으로 가리키라고. 이게 생각났어? 이것 때문에 잠도 안 오고 이렇게 늦은 시간에 주인님 집으로 온 거야? 강아지, 무릎 꿇어. 고개 들어. 아이고 이뻐. 말 잘 듣는 거 봐. 그럼 이제 강아지가 원하는 거 주인님이 줄게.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.